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800년대 중후반기를 풍미했던 미국의 유명 작가요 시인이었던 리차드 가넷은 남성과 여성은 서로 손을 잡아야만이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해주듯이 남자와 여자는 천국에서 함께 왔으며 다시 또 천국으로 돌아갈 때에도 함께 손을 잡고 돌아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숫자상으로나 생물학적으로나 항상 다수적인 위치에 있었던 우리 인류 역사 속의 남자들은 항상 여자들이 위에 군림해 왔었잖아요. 그런 남자들이, 즉 항상 여자들이 위에 군림하는 데 습관되어 있었던 인류의 치졸한 남자들은 어느 날 문득 자신감의 위기를 겪게 되었을 때 위로는 과학자들이나 사상가들이 먼저 나서서 여자가 남자보다 열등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많은 작업을 펼쳐왔습니다. 그것이 19세기가 가장 혹심했다고 말할 수 있으며 그와 같은 치졸한 남자들의 반란은 가장 최근까지도 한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이 민족을 1000년 넘게 지배해왔던 공맹지도, 즉 공자와 맹자의 유교문화가 정말 쉽지 않게 기적같이 배출해냈던 박근혜라는 여자 대통령을 탄핵하여 감옥에 집어넣은 이 나라의 그 사악하고도 치졸하기를 이를 데 없는 남자들의 반란이 가장 생생한 대표적인 실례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만약 어제 일이었다면 오늘에는 또 여성에 대한 할당제를 폐지해야 된다고 떠들고 나오고 있는 한마디로 정신이 잘못된 여자가 아닌 남자 정치인, 그리고 꼰대도 아닌 젊은 정치인, 사실에 있어서는 나이만 젊었지, 그리고 안게 아니라 외관만 젊었지 행실은 내뱉는 언사들은 모조리 꼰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고 사악하고 치졸할 뿐만 아니라 옹졸하고 시시껄렁하기까지 한 정말 못난 남자들의 추태를 남자들이 구경하면서 환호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환호하는 시시한 남자들과 함께 시시한 여자들이 자기가 어디로 팔려가는 줄도 모른 채로 이 세상 여자들의 온갖 망신을 다 시키고 있군요. 이런 한심한 여자들을 볼 때면 그 항상 여자들이 위에 군림하는 데 습관되어 있었던 가부장 제하의 치졸한 남성들이 심심찮게 내뱉곤 했던 자기들이 왜서 여자들보다 나으며 그래서 여자들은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보다 못하다는 수십 수백 가지의 이유들에 대하여 반신반의하게 됩니다. 무슨 저 여성의 두뇌가 남성의 두뇌보다 작다는 이런 사실 하나만으로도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지능이 낮다든가, 또는 여자는 남자들보다 태생적으로 더욱 감정적이며 그래서 정신적인 압박에 견디지 못하고 창조성이 부족해서 한없이 따분하기도 하고, 또 급할 때는 항상 기절이나 하고 신경질적이며 몽상이라는 병을 앓고 있으며 경제에 대한 관념이 희박해서 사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고작 천한 일이 아니면 반복적인 일, 혹은 하녀나 유모, 그리고 기껏 훈련 잘 받아보아야 가정교사나 될 수 있을 뿐이라는 허황한 날조들이 왜 생겨날 수 있었을지가 조금씩 이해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인류의 치졸한 남자들의 날조가 깨부셔지기 시작했던 것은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제2차 세계대전에 이르기까지, 다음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2억이라는 생명이 무참히 사라지는 도무지 끝이 보이지 않는 악몽과 같은 전쟁이 전선에서 끝없이 벌어지는 동안 남자들은 무더기로 고기부대가 되어 피범벅으로 쓰러져 갔고, 후방에서는 그렇게 남자들이 앞장에서 죽음으로 지켜가고자 했던 근육주의 시대가 서서히 종말을 맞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근육주의 남성들이 비워놓은 직업전선을 여자들이 차지하기 시작하더니 어느덧 인류의 여성들 속에는 마리 큐리가 나타났는가 하면 마리아 헤스, 그리고 완다 린도스카, 이런 과학가 예술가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 아닙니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못나고 치졸한, 아직까지 죽지 않고 살아남았던 근육주의 시대 명장들은 끝까지 여자들의 활약상을 비아냥거립니다. 위대한 12주의자들은 끝까지 이렇게 호소하죠. 천재들, 화가들, 시인들, 철학자들, 그리고 과학자들의 대부분이 남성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셈이냐고 말입니다. 여성 세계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있느냐고, 마켈란젤로가 있느냐고, 셰익스피어가 있느냐고, 그리고 돈느가 있느냐고, 갈릴레오, 모차르트, 바하, 칸트, 뉴턴, 그리고 아인슈타인과 프로이드 같은 인물이 있느냐고 호소하다 못해 나중에는 중국 상고시대의 그 하상서주 춘추를 들먹이고 나아가서는 양귀비까지 물고 늘어집니다. 양귀비가 누굽니까? 양귀비 또한 여자요, 남자였던 당현종의 노예였잖아요. 하지만 중국의 히스토리에서 보면, 그러니까 중국의 역사에서 보면 아쉽게도 삼황오제에서 시작한 중국의 역대 왕조 어느 나라인들 남자 황제들이 망쳐먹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망해가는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한 목숨을 초개같이 던져버린 여자들이 참으로 많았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여자들 속에는 물론 천한 기생들까지도 있었음을 우리는 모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한국 정치판에서 야당이 떠벌이고 있는 여성 할당제 폐지라고요? 무슨 이유에 의해서요? 공정하지 않기 때문이라고요? 그래서 공정을 호소한다는 것이 여성 할당제 폐지라는 것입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나 여성들이 자기 한계를 넘어서는 성취를 이뤄낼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남자들의 그 속 좁은 그 옹졸한 마음바닥이 자꾸 드러나게 되는 것인가요? 자, 이 치졸한 인류의 남자들, 남자 정치인들, 못난 한국의 남자 정치꾼들은 여성 할당제가 마치도 자기들이 잘못 실수로 너무 많이 선물했던 것이 아니냐고 착각하고 있다는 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잘못된 것이니 공정을 내걸고 되찾아오겠다는 이런 시시한 남자들, 치졸한 정치꾼들에게 침을 뱉을 대신 자기가 팔려가는 줄도 모른 채로 이런 자들과 함께 셀카나 찍어대는 이런 속빈, 아니 골빈 여자들 때문에 이 여성 할당제가 상징하고 있는 과거 인류의 여성들이 당해왔던 수난과 함께 이 수난을 극복하고 근육주의 남자 시대를 종말짓고 오늘의 여성 상위 시대를 열어낸 우리의 위대한 어머니들, 누나들, 언니들이 욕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성 할당제 누가 그저 준 것인가요? 아니면 남자들이 잘못 실수로 너무 많이 준 것이어서 이젠 되찾아가겠다는 이런 못난 남자들이 반드시 알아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국이 비로소 2012년에야 최초의 여성 대통령을 배출해놓고도 불과 이태 만에 다시 감옥에 잡아넣었던 것과 달리 스리랑카에서는 벌써 1960년에 여성 대통령을 배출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10년쯤 앞당겨 1950년대 인도를 보십시오. 판디트에 인디라 간디에, 그리고 다시 10년쯤 뒤로 하면 1969년에는 골다 마이어가 이스라엘 수상으로 되었고 1970년에는 핀타스 실고가 포르투갈 수상이 되었죠. 그리고 또 그 유명한 대처 부인, 이분이 영국 수상으로 된 것은 1979년입니다. 한편으로 1960년에서 1970년대 이 기간은 위대한 남자 모택동이 다스리던 중국의 국민들이 무더기로 굶어 죽어가고 있던 때이기도 합니다. 이런 때 과연 이들 여자들이 대통령이 되어서 다스렸던 나라들이 망한 것을 보았던 적이 있습니까? 멀리로 갈 것도 없이 과연 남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어 다스리고 있는 오늘의 한국이 과연 여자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어 다스렸던 그 시절보다 국민들은 과연 얼마나 더 행복해지셨는지. 치졸한 남자들의 눈에 불편했던 여자 대통령은 아주 많습니다. 볼리비아에서, 유고슬라비아에서, 그리고 도미니카에서도 육성 나왔으며 노르웨이, 파키스탄, 리투아니아, 하이티, 니카라과, 아일랜드, 프랑스 등 국가들에서도 계속 여성 수상이 탄생하고 있었지만 과연 이런 나라의 어떤 남자들이 혹시라도 여성 할당제 때문에 여자들이 최고위직을 차지하게 된 것이니까 이제는 할당제를 폐지해야 한다고, 그 할당제라는 것은 우리 남자들이 실수해서 잘못 너무 많이 준 것이니까 되돌려달라고 호소했다는 소리를 못 들었습니다. 여성 상위 시대는 여성 할당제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치졸했던 근육조의 남자들이 결코 여자들보다 잘난 것이 하나도 없으면서 그냥 흙이나 파올리고 무거운 돌덩어리나 들 수 있는 근육 하나만 가지고 수수천 년을 여자 위에 군림해오다가 그 위선이 들통나게 되면서부터 추락하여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벌써 100년 전 영국의 빅토리아 시대를 대변하는 지식인이었던 매튜 아놀드가 어떻게 예언하였습니까? 장차 여성들이 인류 발전에 함께 동참하는 날이 온다면 그때 세상은 이제껏 어느 세대도 누리지 못했던 엄청난 힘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21세기 인류는 이미 음성양쇼의 시대를 맞은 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은 지난 5세기 동안 영어권 세계의 주인공이었고 현재 엘리자베스 2세 여왕도 여전히 영어권 세계의 주요 인물입니다. 네덜란드의 비트릭스 여왕도 그의 모친 줄리안 여왕이나 조모 윌헬미나 여왕만큼이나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가 하면 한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 박근혜 또한 어떠합니까? 정말 치졸하기를 짝이 없는 한국의 남자들이 이 여성 대통령을 끌어내려 감옥에 쳐넣기까지 온갖 없는 성추문까지 지어내고 만들어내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5천만의 국민들 가운데 최소한 2,500만, 절반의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억울함을 호소하며 여전히 그를 마음속에 대통령으로 모시고 있는데 반해서 지금 당장 임기가 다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 여성 대통령에 대하여 사면을 하지 않고 있는 문재인이라는 이 남자 대통령, 정말 이렇게 시시하고 치졸하고 옹졸하기를 그지없는 문재인 때문에 같은 남자라는 것이 다 창피하고 부끄러울 지경이 아닙니까? 오늘의 논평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 세상의 남자들이여, 자기의 어머니일 수가 있고 누나일 수가 있고 누이 동생일 수가 있는 여성들을 향하여 여성 할당제 폐지 따위 망발을 벌이지 마십시오. 창피하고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만약 이런 자들과 함께 셀카나 찍어대는 속빈, 골빈 여자들도 정신 좀 차리십시오. 진실이 여성을 해방시켜주는 것처럼 남성들도 진실에 의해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성들이 여성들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남자들의 편견과 비아냥에서 해방되지 못하면 따라서 그렇게 비아냥거리는 남자들 스스로도 편견과 병적인 사고방식에서 해방되지 못할 것은 자명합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누가 이 세상의 모든 모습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온다면 그게 오로지 여자들일 수밖에 없다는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첩보조가 여자들부터 총을 들어 저 고루하고도 치졸하고도 옹졸하고도 시시한 남자들의 편견부터 쏘아서 쓰러뜨려야 한다고 호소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